안녕하세요. 설계하는목수 홈페이지 김동선님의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번째 질문은 경사천정면의 서까래와 대들보 모양으로 보를 만드는 방법을 문의드립니다. 해서 이렇게 경사천장 위에 이런 서까래들하고 대들보 이런 것들을 배치하는 방법을 여쭤보신 것 같아요. 이 부분 세 번째 사진까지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치라인 켜주시고 이 메인 공간 이 부분에 한번 서까래와 대들보를 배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들보는 상단 빌딩 메뉴에서 보를 우클릭해서 속성창을 열어서 설정값을 우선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높이를 400으로 해볼까요? 400. 그리고 재질을 나무니까 목재 walnut으로 해볼게요. 요거 하고 확인하고 상대적 높이를 3000으로 해볼까요? 3000 확인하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볼을 클릭하고 대충 제가 위치는 임의로 지정을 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쯤에 이렇게 하면 보가 하나 만들어지고, 이거를 좀 간격적으로 여러 개 배치하시려면 여기서 이동 마커에 곱하기 원본을 제외하고 하나, 둘, 셋, 3개 정도 해볼까요? 3개 확인. 그리고 기준점을 잡아주신 후에 한 요쯤에 위치해 볼까요? 이쯤에 이렇게 하면 우선 이런 대들보가 하나 만들어지죠. 이 상태에서 요 위에 가로지르는 보하고 원형 모양의 서까래까지 한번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시고, 이 원형 모양의 서까래 먼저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원형 모양의 서까래는 여기서 보시면 여기 이 부분, 천정 부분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 우클릭 하셔서 단일 보 추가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서까래 방향에 의한 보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젠 이 프로파일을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 프로파일은 아까 보시니까 원으로 된 서까래를 원하시는 것 같아서 프로파일 선택에서 원으로 한번 변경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원 확인. 이거는 나중에 수정할 수도 있으니까 우선 이 크기로 하고 확인. 그리고 재질은 아까 walnut 그대로 갈 거고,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십자가가 되면은 서까래를 그릴 쪽 하나 선택해 주시고, 이쪽에 지붕선 클릭하시고, 그리고 여기 마룻대선까지 한번 찍어 주신 다음에 다시 서까래가 그려질 끝 길이 지점까지 지정하셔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하나 서까래가 완성이 되죠. 보시면 이렇게 원형으로 된 서까래가 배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지금 이 부분에 보가 하나 더 들어갈 거기 때문에 약간 조금 줄여보도록 할게요. 여기 끄자 마커 클릭하시고 길이 변경으로 100 정도 해볼까요? 100 정도에서 보시면 이렇게 하나 설치가 되고요. 이거를 선택해서 여기 가운데 이동 마커를 클릭하신 다음에 곱하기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빠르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8개로 해볼까요? 확인 하고 기준점을 찍어주시고 마지막 제가 끝나는 지점까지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이런 모양의 서까래가 완성이 되죠. 그럼 이 상태에서 또 이 서까래들을 속성별에서 전체 선택한 다음에 기울기 각으로 선택을 해서 마이너스 49도짜리 빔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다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거울 복사를 해볼게요. 여기 이동 마커에서 여기는 없고 이동 박스, 여기 박스에서 거울 복사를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여기 2D에서 하도록 할게요. 2D에서 이렇게 이동 마커 있죠? 이동 마커에서 거울 복사 기준점을 이 마루대 선을 잡고 쭉 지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지금 이 부분 제가 빠뜨렸나 봐요. 이 부분은 개별적으로 할게요. 여기서 거울 복사 이렇게 하면 서까래가 만들어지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 가로지르는 서까래까지, 대들보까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에서 역시 속성, 요거는 조금 가로로 긴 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너비가 400, 높이가 200인 보, 동일 재질에서 아까와 다른 재질로 해볼까요? 다른 재질, 목재. 그래서 그냥 임의로 제가 바꿔보도록 할게요. 마호가니 떡갈나무로 해볼게요. 확인하신 다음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 첫 번째 지점에서 이게 지금 기준점이 여기 앞쪽에 가 있는데 F5를 누르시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F5를 눌러서 중앙으로 하시고 여기 벽지선 여기까지 하시면 우선 이렇게 세로 방향의 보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이 높이는 여기 선택하시고 좌측에서 기본 높이를 4200, 5000, 1000도 안 되고 5200, 5400 이 정도로 이런 식으로 하셔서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세로 방향의 구조물이 더 필요하다 싶으시면 여기 기둥에서 기둥 우클릭 속성 여기에 높이가 우선 3000이었으니까 속성에서 상대적 높이를 3000으로 지정하고 높이를 여기까지가 5200, 한 2000, 대충 2000 정도로 지정을 해볼게요. 보의 높이는 2000 정도로 하고 상대적 높이는 3000 떨어진 곳에서 2000 정도 그릴 수 있게, 그리고 프로파일의 두께는 200에 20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00에 200 확인. 다음에 기둥을 클릭하고 F5를 눌러서 기준점을 중앙으로 잡으신 후에 요 대들보하고 이 세로 방향의 보가 만나는 지점 중앙에 한번 클릭해서 위치해 볼게요. 이렇게 지금 배치가 되죠. 요거는 재질을 변경하고 높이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여기 3D 창에서 클릭하시고 길이 변경으로 여기 이 부분 보까지 지정을 해주시면 알아서 변경은 되고요. 이 상태에서 속성에서 재질을 지금 콘크리트 같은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나무로 바꿔볼게요. 목재 요걸로 해볼까요, 이번엔? 네, 확인. 확인. 이런 식으로 해서 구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대들보하고 서까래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거나 하시다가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